할렐루야. 믿는자의삶시리즈 서른세 번째 시간 고린도전서 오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할렐루야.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 순전함과 진실, 바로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말고는 순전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순전한 그리스도 예수 그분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그 순전한 떡, 거기에 이상하게도 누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누룩은 그 교회와 공동체 안에 있는 죄악입니다. 죄의 속성은요, 빨리 퍼집니다. 빠릅니다. 죄의 속성은요, 자라납니다. 죄가 점점 장성하게 자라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장성하게 자라나면 무엇을 낳느냐? 사망을 낳습니다. 죽음을 낳습니다. 누룩 큰 덩어리의 떡 안에 조그마한 누룩 한 가루 한 쿠만 집어넣어도 금세 누룩이 퍼져서 다 썩고 맙니다. 더러워지고 맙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누룩을 도려내고 순전한 떡으로 하자는 겁니다. 이것은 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죄악에 대한 이야기고 우리 스스로 있는 죄악에 대한 모습입니다. 죄는 그 모양이라도 멀리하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죄는 그 모양이라도 근처라도 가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이죠. 완전치 않습니다. 죄 가운데 자유로울 수 있는 인간이 없습니다. 그 누룩이 들어왔을 때 그 누룩이 온몸에 퍼져버린 것처럼 오늘 이 고린도 교회 공동체 안에도 그 죄악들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고 단죄해내지 못하고 절단내지 못하면 그 죄악들이 퍼져서 모든 공동체를 집어삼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 누룩으로 하지 말고 누룩은 완전히 도려내고 드러내고 오직 순전한 떡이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으로 말미암아 걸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분만 닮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의 모양이라도, 죄의 아주 조그만 부분이라도 아예 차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완전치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로 다가가는 겁니다. 죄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로 다가가는 거예요. 순전한, 순전한 떡이신 그리스도 예수께로. 그것 말고는 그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영이 온전한 날에 구원을 받기 위하여.
그 방법밖에 없어요. 죄는 모양이라도 멀리하시길 바랍니다. 죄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를 집어 삼킬 수 있습니다. 마치 조그마한 누룩이 온몸을 덮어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에게 놓여진 그 죄악의 조그마한 부분은 뭘까요? 거짓말, 거짓입니다. 거짓의 아비, 바로 사망, 바로 마귀입니다. 그래서 거짓은 웬 끊어내십시오. 거짓. 그리고 여러분 술 끊어내십시오. 근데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그래서 순전한 떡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 가능한 거죠. 여러분, 그런 거짓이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양육할 때에, 키워낼 때에 그 거짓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훈련하셔야 돼요. 저도 저 아이들을 훈련할 때 이 거짓, 거짓말에 대한 부분을 꽤 호되게 교육했던 걸 봅니다. 왜냐하면 그 거짓은 그 모양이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고 거짓의 아비 바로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 거짓은, 우리는 거짓말을 통해서 뭔가 나에게 얻을 수 있는 불이익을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 순간을 모면하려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그 거짓은, 거짓은 마치 자라나는 누룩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집어삼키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거짓을 피해야 하죠. 우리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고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죄가 들어왔을 때에, 불평과 불만과 불순종의 죄가 들어왔을 때에 하룻밤 사이에 모든 이스라엘에 퍼진 것처럼 그렇게 퍼지는 게 누룩의 이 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죄가 앞에 누룩처럼 놓여 있습니까? 완전히 도려내시길 바랍니다. 완전히 덩어리에서 퍼지길 바랍니다. 어, 칠 절 말씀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완전히 도려서 내어 버리는 것. 이 죄, 그 누룩 때문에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희생되었거든요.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순전한 떡, 순전한 온전한 떡 되시는 그분께로 나아가는 것 말고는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로울 방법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누룩으로부터 도려내서 온전한 순전한 떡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로 머물러 여러분도 순전한 떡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영의 구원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로만 나아갑니다. 죄로 다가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힘이 없기에, 죄를 이겨낼 힘이 없기에 온전한 순전한 떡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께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하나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